아, 아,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오늘 상품은 가짓수로는 뭐 괜찮은데 배부르게 먹는 그런 식사류보다는 아이스크림류가 네 종류가 되고요. 이제 곤약, 식사류지만 약간 다이어트 쪽에 관련된 그런 식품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칠성사이다에서 청포도 맛이 새로 나왔어요. 아, 청포도는 아니고 포도 맛이구나. 음. 사실 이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에는 나온 지 벌써 한 삼, 사 주 됐어요. 근데 제가 강추를 드리고 싶은 아이스크림이 있다 그랬었죠? 그걸 지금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곤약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두 개 다 먹어볼 순 없으니까 초계 곤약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얼음을 준비하고요. 음, 향은 청포도 껌의 향, 그 향이 벌써 납니다. 맛이 어떨지 좀 애매하네. 제가 껌을 별로 또 안 좋아해가지고 요건 아마 전자레인지 돌릴 필요가 없을 겁니다. 그대로 먹으면 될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생겼고, 소스 팜 에잇 프리미엄 소스. 오케이. 그리고 포크하고 요 위에 재료들, 음, 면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. 그냥 그대로 비벼 먹으면 될 것 같은데? 음, 아, 여기 얼음까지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얼얼할 정도로 시원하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맛있겠죠? 어, 비주얼 괜찮아. 양도 꽤 많아 보이고. 겨자의 향이 아주 지금 입맛을 막 엄청 돋구고 있어요, 막 지금. 아, 맛있다. 여러분, 역시 사람은 일을 해야 되나 봐요. 그냥 먹었으면 이렇게 맛있다고 생각을 했을지 안 했을지 모르겠어요. 바쁘게 오늘 내가 할 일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되게 맛있게 느껴지네. 조금, 조금 짜다. 소스를 딱 반만 뿌려서도 됐었을 것 같아. 여기다가 요즘 나오는 그 닭가슴살 있잖아요. 그거 하나 같이 먹으면 딱이겠다, 딱. 그리고 깔끔하게 너무 잘 만들었어요, 진짜. 빠르고 간편하게 어디서든 먹을 수 있잖아요. 전자레인지 없이. 아, 잘 먹었습니다, 진짜.
어, 뭐 딱히 이렇다 할 맛은 없습니다. 그냥 나 같으면 제로 사이다 먹을 것 같아요. 어, 약간 좀 포도향은 좀 내 입맛에는 좀 거슬리네. 잘 어울린다라는 느낌도 없고. 좋은 점이 있다고 한다면 포도의 그 단맛이 끈적끈적할 것 같은 느낌은 있었는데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. 깔끔하고요. 청량감을 이게 더 높였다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. 치우고 아이스크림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요 오레오 바닐라하고 쿠키가 섞여갖고 있고 겉에 이렇게 초코로 코팅이 돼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왜 맛있냐면 뭐랄까 숙성시켜 먹은 것 같은 느낌? 고기를 숙성시켜 갖고 부드럽게 먹는다고 하잖아요. 숙성시켜 갖고 오레오를 더 부드럽고 진하게 먹는다. 이거 진짜 느낌 좋아요. 단맛이 엄청 진하지도 않은 느낌이라 쿠키도 입안에서 사르르 다 녹는 약간 진짜 부드러움. 음, 요 강추. 자, 다음 허쉬 초코 크런치 레몬바. 여기 크림 보면 알겠지만 이 안에 레몬 필링이 들어있는 거거든요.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, 진짜. 아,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레몬의 맛을 정말 제대로 살린 것 같아요. 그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. 저는 시트러스 향, 뭐 레몬, 자몽, 그 신맛, 그 맛을 되게 좋아해요. 배스킨라빈스에서 파는 그런 셔벳 그런 거 진짜 좋아하고요. 근데 그런 것보다도 지금 이게 대박이다. 이 진짜 이게 대박이에요, 진짜로. 크런치 묻어있는 것도 아유 너무 잘 만들었어. 돼지바는 비교가 안 됩니다. 훨씬 윗단계급, 훨씬. 그리고 스크류바, 스크류 블랙 레몬 소다. 요것도 아주 그냥 진국입니다, 진짜. 요거 먹고 있으면 그냥 행복해요. 소다의 이름도 들어가 있듯이 약간 크리미하면서 레몬의 향도 잘 느껴지면서 그게 너무 끈적하지도 않은 게, 아, 아, 침 고인다. 진짜 맛있습니다. 오레오, 허쉬, 스크류바. 요, 이게 진짜 제가 생각하는 올해 삼 대장 아이스크림입니다. 와, 포도맛. 요거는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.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. 음, 와도 살짝 너무 얼린 상태에서 먹으면 안 돼요. 조금 녹인 상태에서 먹어야 제대로 된 셔벗의 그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음, 음, 잘 만들었어요. 일단 어, 잘 만들었는데 맛은 뭐 그렇게 특별하진 않습니다. 음, 아, 이거 비슷한 그 맛의 아이스크림 그, 그 얼음 이렇게 쏙 올, 이렇게 그, 그 꼬다리가 쏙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얼음, 얼음이랑 같이 부셔 먹는 거. 아, 나 엄청 좋아했는데 그거. 포폴라?
그거는 얼음 알갱이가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섞여 있잖아요. 이거는 이제 그 얼음 알갱이를 완전히 갈아가지고 부드럽게 만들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형태가 다를 뿐 그 아이스크림 맛과 똑같다. 자, 여러분, 아이스크림은 그 삼 대장 꼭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맛있다니까. 꼭 사 먹어봐야 돼요. 돈이 없어? 친구한테 사달라고 하세요. 그렇게까지 해서 먹어봐야 돼요. 알겠죠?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아, 오늘도 보람 찾고 기분이 좋습니다. 어, 앞에 제가 이제 했던 그런 뭐 냉동고 청소라든가 워크인 청소 이런 거 점주님들이 항상 먼저 솔선수범을 해서 보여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. 음. 자, 그러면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듀크.